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월 이십오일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로 시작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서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그 이스라엘 백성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항상 우리를 부르시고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팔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그리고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총 세 번 자세히 읽고 또 쉬운 성경을 읽으면서 내용을 잘 파악한 뒤에 전사님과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줄 그으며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 내가 그들을 진멸하겠다라고 얘기하는데 포도나무에 포도가 없을 것이며 무화과나무에 무화과가 없을 것이며 그 잎사귀가 마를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준 것이 없어지리라 하셨나니. 완전 진멸하겠다는 말씀이시죠. 우리가 어찌 가만히 앉았으랴 모일지어다. 우리가, 여기서 누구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갑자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찌 가만히 있을 수 있겠냐. 우리가 견고한 성읍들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멸망하자고 얘기를 해요. 무슨 심보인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멸하시며 우리에게 독한 물을 마시게 하심이라. 하나님의 진노를 그냥 묘사하는 게 아니라 반감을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강한 긍정, 부정이란 거 친구도 알고 있죠. 그런 거 있잖아요. 이것 좀 해 라고 말하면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이거 뭐예요, 친구들? 안 하겠다는 말이잖아요. 그런 거죠. 딸 내 백성의 심히 먼 땅에서 부르짖는 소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 계시지 아니한가? 그의 왕이 그 가운데 계시지 아니한가? 그들이 어찌하여 그 조각한 신상과 이방의 헛된 것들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는고 하시니 추수할 때가 지나고 여름이 다하였으나 우리는 구원을 얻지 못한다 한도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 어떤 모습이에요? 멸망하자라고 스스로 얘기를 해요. 독한 물을 마시게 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나 하나님 어떻게 말씀하시나요? 너희들의 그 결과는 자, 우상 때문이라고 말씀을 하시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경노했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죠. 우리에게 중요한 습관이 있어요. 죄를 단호하게 끊어내고자 하는 결단. 이 결단이 없을 때 결국에는 하나님께 반감을 가질 수도 있죠. 그리고 무력감에 빠질 수도 있어요. 아, 난 더 이상 안 되려나 보다. 이런 생각들이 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죄를 단호하게 끊어내고자 하는 노력들을 우리 친구들은 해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처럼 멸망하자, 독한 물을 마시게 하셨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무엇을 싫어하시는지 알아서 그대로 지켜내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죠. 하나님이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하신다. 차라리 우리가 이렇게 멸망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많은 죄를 짓다 보면 그럴 때가 있어요. 자포자기하는 심정. 우리 부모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가끔 그럴 때 있지 않나요? 분명히 이 일이 잘못된 걸 알아요. 그런데 아 모르겠어. 그냥 해버리는 거죠. 그렇게 뒷일을 생각하지 않고 그 즉시의 충동을 견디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때마다 기억해야 될 것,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부모님의 말씀 꼭 기억하며 지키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삶 속에서 항상 그 하나님의 말씀의 법이 무엇인지 고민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